Hit it! That's what I'm talking about. Wait!
Okay, now, from the beginning.
Hit it, boys.
우리들의 대학생활을 보여줄게. 광활한 캠퍼스, 개성 있는 학생들. 전북대학교는 이 두 가지가 공존하는 곳이야. 어때? 재밌어 보이지? 이게 우리들의 모습이야. 멋진 학교를 누비는 대학생, 그게 너희들의 로망 아니야? 우리에게 학교 가는 길은 귀찮은 게 아닌 신나는 일이야. 여긴 모범생을 넘어 모험생을 키우는 곳이거든. 물론 공부할 땐 공부해야지. 이곳의 주인은 바로 너희들이야. 명심해, 모범생을 넘어 모험생으로 너희들의 도전을 응원해. 전북대학교.